야, 근데 너무 커도 그래. 우락부락하면은 사이즈가 작은 사람들은 전복 넓어져.
바지락에서 홍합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전복되는 거지 이제.
음.
아, 낑낑이 할 때 말도 하나, 에, 가끔 말도 하지.
존나 많아. 할 때.
음. 뭐 우리 맨날 남자들이 하는 거 있잖아. 좋아? 좋아?
그리고 할 때 방귀 낀 적도 있어.
부스터!
죽여버릴 뻔했어, 진짜. 와.
부스터, 부스터. 더 강력하게 박을 때 방구를 끼면서 박는 거지. 그러면 파워는 두 배가 되는 거야.
더 웃긴 거는 끼었잖아. 근데 죽을 것 같은데, 꼬.
네 남자를 몰라도 너무 몰라. 우리는 한번 결합이 되잖아. 이 홍합이랑. 그치? 그러면은 끝까지 가야 돼. 발사할 때까지 해야 돼. 중간에 멈추잖아? 오줌도 안 나와 막혀가지고. 살기 위한 본능으로다가 마지막까지 해야 돼. 안 하면 안 돼.
이게 거리가 가까워서 그런가.
아, 아, 불닭 한 세 배 돼. 와, 존내 맵네 이거. 야, 이걸 먹는데 땀 한 방울 안 나냐 너는?
나 원래 땀 안 나잖아.
독한 년. 낑낑이 할 때는 온몸이 다 뜨거워지는데 내가 더, 더 맵구만. 그래도
그거 너 때문에 그런 거야. 너 몸 존나 뜨거워.
네가 더 뜨거워.
그리고 꼬는 존나 차가워.
차갑진 않아. 미지근하지. 네 쪼지가 뜨겁지. 겨울에 따뜻해. 존나 신기해. 따끈따끈해.
왜? 크다고 하면 한번 하려고? 그거 왜 물어봐? 아, 그러니까 남자들은 참 꼬 그런 거.
원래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어.
근데 자기 입으로 내 거 존나 크다고 말하는 거 뻘고 아니냐?
아, 이빨구지.
그건 직접 봐야 돼.
에이,
그거는 믿을 게 못 돼. 원래 소리 없는 자가 강해. 내가 하는 자.
자기, 자기 크다고 하는 새끼 실제로 보면은 마디존. 야, 요, 요 한마디. 꼴리면 두 마디. 마디존.
야, 근데 너무 커도 그래. 우락부락하면은 여자 거도 좀 전복이 커야 돼.
그렇지.
사이즈가 작은 사람들은 전복 넓어져.
바지락에서 홍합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전복되는 거지, 이제.
음.
음.
잘 맞지? 우리 둘이는. 그치?
음, 잘 맞지?
딱 맞는 것 같은데?
어, 잘 맞는 거야. 얘 잘 안 맞는다면은 마지막에만 좋아. 근데 마지막은 다 좋아, 남자들은. 발사할 때. 근데 그때만 좋아. 근데 잘 맞는 사람은 처음과 끝이 좋아. 그게 잘 맞는 거야.
그게 만약에 크기가 둘이 안 맞잖아. 방구 소리가 많이 난대. 이제 공기가 들어가니까.
아, 아 무슨 저기 막 오리 막 씨, 막 날아다니는 것 같아.
<laughs> 우리.
이 여자 집에는 오리를 키우나? 어, 오리가 씨 존나 푸드덕 푸드덕 거리는 소리 졸라 나.
아, 나 매워.
이제 타이밍이라는 게 이제 가끔 날, 한 번씩 날 수도 있는 거야. 근데 매번 계속 이렇게 나는 거는 이제 좀 뭐 규격이 잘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가끔 한 번씩 날 수도 있으니 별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런 거는. 물 나올 때 철푸덕도 좀 그래. 뭐 너 거기에다 뭐 다이빙 아니야? 뭐 철푸덕까지 뭐 다이빙해? 아니 무슨 씨부랄 철푸덕이야. 무슨 수영장도 아니고 왕마 씨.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은 이쁘면 돼요 그냥. 근데 이쁜데 착해. 이야. 야, 이건 뭐, 씨, 더 얘기할 필요 있나?
나?
그치?
망했다.
예.
배려심 개쩔지 나는.
음.
왜?
배려심이 개 많은데 왜 안 빨아줘?
그거랑 똑같아. 아! 여자들은 누구나 다크스피어 하나요?
다는 아니야. 그 김삿갓을 떠나서 낑낑이 자체를 또 안 하는 부부들도 되게 많아. 스트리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.
근데 그런 사람도 있대. 여자들이 남자를 해야지 자기가 흥분이 되는 사람도 있대.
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.
음.
에, 일반화를 할 순 없지. 우리야 키스 안 하는, 우리 키스 안 해. 한 번도 한 적 없어.
아씨. 어린 새끼들도 아니고.
우리 안 해 키스. 뽀뽀는 가끔씩 해. 뽀뽀가 좋지. 뭐 키스야. 혀, 혀 집어넣고 씨.
뽀뽀 뽀뽀.
아.
형님, 요즘 제가 강직 빨리는데 약 먹어야 할까요?
병원을 가, 이 삐. 무슨 약을 처먹어. 가 마탱이 갔는데 약으로 세워져 그게. 병원 가, 병원. 내일 가.
저게 약 먹어서 쓰나?
그러니까 병원을 가야지.
아니면 해봐, 고추.
깁스해. 그러면 서 있겠지.
어.
굵기도 굵어지고. 남자친구 아껴주고 싶다고 손밖에 안 잡았다고? 아이 그 뭐 걔 무슨 또 후랑 비비는 소리야. 그거 너랑 하기 싫다는 소리지. 좋은 게 아니야. 개소리 하고 있어. 저 뒤질라고. 뭐 지켜주고 싶어? 연병 소리 하고 있어.
개, 어, 그 소리야.
밟아볼라. 니랑 하기 싫다는 소리야. 뭐? 자, 내가 아, 니, 아 친구가 내가 준비된 준비가 됐다면 하고 싶.
소설을, 아니, 영화 찍어?
<laughs> 하기 싫다는 말을 존나 멋있게 돌려서 얘기하네. 같은 새끼가.
그러니까.
아, 곡괭이로 인디안 밥을 먹여볼라. 어? 남자가 낑낑이를 안 하거나 그런 뭐 지켜준다거나 염한다. 내가 얘기했잖아. 딱 몇 가지로 나눠. 야, 네가 싫은 거, 바람난 거, 고자거나 게이거나. 이거야. 셋 중에 하나야.
형님이 저희 오 년차 부부, 리스 부부인데.
와이프 싫어할 뿐더러 구가 X 해주면 웃어요. 간지럽다고. 이거 정상인가요? 너도 정상이 아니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야, 그치? 당연히 정상이 아니지. 애 하는데 웃어? <laughs> 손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은 당연히 정상이 아니야. 근데 이게 그렇잖아. 부부가 둘 다 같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다행인 거야. 둘 다 하기 싫어하면은. 그치? 근데 한 명은 하기 싫어하는데 한 명이 되게 하고 싶어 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지. 오 일 동안 낑낑이 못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낑낑이 리스 그거야. 이혼 사유야 옆편네야.
이혼해!
그런 얘기는 진짜 좀 진지하게 서로 얘기를 좀 해봐야 돼.
맞아.
아, 진짜 그거 말고는 답이 없다고 봐.
근데 나한테 맨날 왜, 맨날 하자 그래, 그냥. 근데 하기 싫다 그러면.
뭘? 아, 해야 돼. 내가 말했지. 내가 쓸 때 많이 해, 하라 해두라고. 나도 언제 이제 갑자기 안 쓸, 안 쓸, 뭐가 괜찮아.
괜찮아.
내가 안 괜찮은데.
나 무, 아이, 씨발, 무드 그딴 거 안 키운다고 말했지.
무드 잡는 거 그거 딱 하나야. 무드 좀 켜 그냥.
그러면 됐지 뭐. 아니, 부부 사이에 뭔 무드를 자꾸 X하고 있어, 씨. 간지럽구로, 씨.
진짜 되게 낯간지러워해.
아, 유연병.
그런 거 진짜 못해.
제 여자친구가 낑낑이 안 해준다고 저 째려보는데 형님 해명 종료? 내가 왜 해명을 해, 이 씨발 거. 내가, 내가, 내가 왜 해명을 해야 돼? <laughs> 어, 나 진짜 언제 하건데. 야, 여자친구 잘 들어. 저 새끼 바람난 거야. 딴 데서 다 풀고 오는 거야. 왜 너랑 안 하겠냐. 어, 헤어져. 존나 치거나 밖에 나가서 저기 하고 오거나 피곤하다 소리야. 둘 중에 한 명이 피곤해가지고 낑낑이를 못하겠다라는 거 인정하지. 근데 그거는 한 번, 두 번이야. 그러니까 낑낑이를 안 한 지 며칠, 몇 개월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. 이 속에서 피곤하다고 낑낑이를 거부한 게 며칠인지 이것도 되게 중요해. 뭐 예를 들어 오늘 진짜 밖에 나가서 일하는데 족뱅이 존나 깠어. 야근까지 하면서. 그런 날 못할 수 있지. 그럼 다음날 해야지. 씨.
근데 그걸 하려고 남녀가 만나는 건 아니잖아.
아이, 그거 그러려고 만나는 거야. 사는 거야.
솔직히 손도 있고 무기도 있잖아.
해줘야지, 손은.
아, 무기가 아니고.
어. 피곤하다는 것도 좀 하루 이틀이지 진짜. 하여튼 낑낑이들 많이 하세요.